자, 이항계수.
네.
이게 뭐냐면 일 플러스 x의 n제곱 전개식에서, 알았지? 그 전개식 기억나?
네.
응, 네, 써볼게. 엔씨 영, 엔씨 일, x 하나.
엔씨
응. 네.
그럼 그 다음은 엔씨 이, x 두 개. 그렇지, 그렇지. 이, 이, 이런 방식. 그 맨 마지막 건 뭐였겠어?
엔씨엔 엑스엔 제곱.
어. 여기다 대입하는 거라 그랬지? 아, 이, 이건 수업 들었구나?
네.
둘 다 들었나?
아니요.
아, 이게 일단 할게. 음. 너, 너, 너,
아, 여기부터 할 차례예요.
이건 들었나? 너도 이건 들었지?
네.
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, 그지? 배, 그냥 어 배만 고프고 이 집이야. 어? 자, 그냥 빨리 할게, 빨리 할게.
고파서 그래요.
빨리 할게. 응. 자, x에다 일 대입해 볼게, 알았지?
네.
그러니까 버전 딱 세 개만 외우면 돼, 알았지? x에다 일 대입. 일 대입하게 되면 이게 뭐가 돼?
이.
이의 n제곱은 되지. 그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어차피 앞에 것만 다 더하는 거 아니야?
네.
그래서 엔씨 영, 엔씨 일, 엔씨 이 해서 엔씨엔까지 다 더하면 뭐다? 이의 n제곱이다.
오.
간단하지? 네, 다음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야. 오케이?
네.
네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얘는 뭐가 돼?
영.
영의 n제곱이니까 영이야, 맞지?
네.
영은 그 다음에 얘는 엔씨 영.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부호가 바뀌었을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엔씨 일 됐지? 마이너스 일 대입했는데 제곱이니까 얘는 또 플러스지. 플러스 엔씨 마이너스 엔씨 삼 이런 식. 그치? 그래서 뿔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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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영이야.
네.
즉 세 번째, 바로 세 번째로 넘어가는 거야. 세 번째가 뭐냐면 여기서 플러스끼리 모아봐. 엔씨 영, 엔씨 이, 엔씨 사 등등 짝수가 모였을 거야. 맞지?
네.
빼기 하고 얘들끼리 모아봐. 또 마이너스끼리. 그러면 엔씨 일, 엔씨 삼 해서 홀수가 모였겠지. 근데 니들 둘이 빼서 영이라고? 그럼 니들 둘이 어떻다?
같다.
같다. 그래서 너를 A, 너도 A로 보면 어, 니들 둘 더한 게 이거 아니던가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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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네.
그러니까 이게 뭐다? 이에이다.
오.
이에이랑 이의 n제곱이 똑같다고? 양변의 이를 나누면 되니까 a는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.
에.
그래서 요거 짝수항들의 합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, 홀수항들의 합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다. 오케이?
네.
이게 이항, 이게 저기 저 이제 이항 계수, 이항 정리의 계수들만 모아놓은 이항 계수. 알았지?
그 마지막에, 마지막에 파스칼 삼각형인데, 파스칼 삼각형이 어떻게 써진 거냐. 먼저 써진 거는 일 씨부터 시작할게. 알았지? 왜 맨 꼭대기 일을 적기도 하는데 이게 영 씨 영이거든? 근데 이거 굳이 할 필요가 없어. 그래서 그냥 일 씨 영, 일 씨 일을 적으면 돼. 다음 줄은 이로 바뀌어. 영부터 이까지 세 개 적으면 돼. 그래서 이 씨 영, 이 씨 일, 이 씨 이. 다음은 뭐겠어?
삼 씨 영, 삼 씨 이, 삼 씨, 삼 씨 삼.
이렇게 되는 거야. 알았지? 그래서 사이사이에 이렇게 배치를 할 건데. 됐어? 근데 이게 combination 계산에서 뭐가 있냐면은 얘랑 얘랑 더하면 요 사이 게 나와. 밑에. 알지? 약간 그 가계도 생각하면 돼. 알지? 응? 가계도처럼. 이렇게 이렇게 예. 응?
<laughs>
아, 네.
오케이? 응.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얘가 나와. 알았지? 요런 성질이 있는데 파스칼 삼각형이. 근데 이게 뭐가 재밌는 성질이 있냐면은 요, 요 정도까지만 적어놓고 이렇게 적을 건데, 얘들이 봐봐. 이쪽 바깥쪽 있지?
네.
바깥쪽에 있는 수들이 다 일이야.
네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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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다 일이지.
네.
그래서 잘 봐라. Hockey stick 법칙이라는 거 배울 거야. Hockey stick rule. 알지? 이게 뭐냐면 이 라인을 쭉 더하라 이거야. 야야야. 알았으니까 그러면 음? 이거 다 더해봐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더해.
네.
그래서 hockey stick rule은 따라가다 보면 뭐가 바뀌냐면은 이 앞에 게 바뀌어. 삼, 사, 오. 방금 우리가 배운 이항계수에선 앞에 게 바뀌지 않아.
음,
이거 보고 알아채는 거야. 앞에 게 안 바뀌었지? 이항계수 성질일 거야. 앞에 게 바뀌고 있지? Hockey stick rule이야. 알지? Hockey stick rule은 어떤 게 있냐? 자, 생각해 볼게. 그래서 이렇게 쭉 더하다 보면 삼 씨 삼, 사 씨 삼, 오 씨 삼, 뭐 땡땡땡 해서 십 씨 삼까지 더했다고 쳐보자. 그래서 삼 씨 삼 더하기 사 씨 삼 더하기 오 씨 삼 더하기 육 씨 삼 땡땡땡 더하기 십 씨 삼. 자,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느냐 생각을 할 건데 잘 봐봐. 삼 씨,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얘들아, hockey stick 법칙은 가장 바깥쪽이 일이야 라고 얘기했지.
네.
그래서 얘랑 얘랑 어차피 똑같으니까 내가 이걸 얘로 바꿔버리는 거야. 삼 씨 삼을 사 씨 사로 바꿔도 돼요. 맞죠? 그러면 얘들 둘이 더 뭐예요? 요렇게 요렇게 더하면 얘가 된다 그랬지?
네.
이 더하면 오 씨 사가 돼. 어, 그래? 그럼 이렇게 더하면 또 뭐가 돼?
네.
이렇게 더하면 뭐가 돼?
육 씨
얘랑 얘랑 더했으니까 그렇죠. 여기 육 씨 사가 있겠죠?
아.
어? 그래? 이렇게 더하면 뭐가 되겠어?
칠 씨 사.
팔 씨 사, 구 씨 사. 결국에는 맨 마지막에 십 씨 사랑 얘랑 더하는 셈으로 십일 씨 사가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거야.
오.
아, 네.
이해돼? 이게 자, 십 씨 삼 여기 있고 십 씨 사가 여기 있은 다음에 십일 씨 사는 여기 이 줄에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더 했더니 얘가 나와요 라고 해가지고 이게 하키채 닮았다고 hockey stick이라고 하는 거야. Hockey stick rule 알았지?
하키스틱 저렇게 생겼어요?
<laughs>
하키스틱이 어떻게 생겼지?
뭐 네가 인터넷 찾아보고요. 어? 어. 됐지? 간단하지? 그럼 hockey stick rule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얘를 얘로 갈아치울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
아, 예.
그래서 hockey stick rule은 시작이 일이어야 함, 이런 법칙이 있어. 그래야지 이걸 적용이 가능한 거야.
무조건?
그렇죠, 무조건.
항상?
너 날 못 믿는 거야 지금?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문제가 나오느냐?
선생님 사랑합니다.
왜? 음, 그래 하나도 안 풀었구나. 음. 자, 봐봐. 봐봐. 요 문제거든.
네.
오 씨 일부터도 했지? 내가 좀 지우고. 자, 봐봐라. 오 씨 일부터 오 씨, 육 씨 이, 칠 씨 삼 이렇게도 하고 있죠. 오 씨 일, 육 씨 이, 칠 씨 삼, 팔 씨 사, 구 씨 오. 이걸 다 더했어, 그지? 일단 첫 번째, 이게 왜 hockey stick인지를 알아야 돼. 앞에 숫자 변해.
네.
앞에 똑같으면 이항계수, 다르면 hockey stick.
네.
알았지? 그러면 시작이 일인지를 확인해야지. 일이야?
네.
아니잖아요. 오 씨 일은 오예요.
아.
그죠?
오.
그리고 방금 우리가 본 라인은 이 라인이었어.
네.
이 라인의 특징은 뭐냐면 뒤에가 다 삼이야.
오.
혹은 뒤에가 다 사야. 이런 식으로 뒷수가 다 똑같아. 근데 얘는 보니까 이 라인인 거야. 왜냐면 오 씨 일인데 여기서부터거든? 육 씨는 여기 있고 이 라인이야. 그래서 마찬가지예요. 어차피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더하면 얘가 나온다거든? 근데 만약 이걸 하기 싫으면 니들이 바꾸면 돼 그냥. 오 씨 일은 뭐랑 똑같아?
오.
오 씨 사랑 똑같아.
사.
아.
육 씨는 뭐랑 똑같아?
육 씨 사.
그럼 또 뒤가 똑같아져 어차피.
오.
음.
알았지? 그게 상관이 없어. 칠 씨 사,
칠 씨 사.
아.
팔 씨 사, 구 씨 사.
구
됐지? 자, 그러면 다시 이렇게 놓을게. 이렇게 놓으면 또 요 라인이 되잖니, 그지?
네.
그럼 맨 처음에 시작은 원래 뭐였을까?
일.
일이니까
사
사 씨 사가 있어야지 딱 좋아 원래, 그지? 근데 지금까지의 계산 결과가 뭔지 구해주세요라고 했으니까 이걸 K라고 하면 양변에 동일하게 사 씨 사를 더하는 거야.
네.
그러면 사 씨 사부터 여기까지 쭉 또 했으니까. 그지? 그럼 나오는 값은 뭐여야 돼?
십 씨
십 씨
사.
사.
사여야 돼. 맞지?
네.
그러면은 이게 십 씨 사지.
네.
즉 내가 구하려는 얘는 여기서 일 빼면 되겠네. 그지?
오.
이렇게 해서 구하면 될 거야.
아.
논리 이해됐어?
네.
음, 이게 하키스틱 룰 제일 어려운 거야.
오.
별거 없지? 됐어?
네.
네.
어, 해볼 수 있지?
네.
네.
네, 문제 풀어보고 또 질문하러 와야 돼. 알았지? 그리고 안 풀어오면 안 되고. 어?
네.
너, 너도 안 풀었지?
저 숙제 잘해요.
자, 풀어.